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앞에 곱하기 연산 정의를 했는데 그 연산에서 곱하기에 대한 구조를 조금 얘기해보고 싶어서 이 시간을 가질 건데, 항등원, 역원 이런 개념을 곱하기에 대해서도 이제 고려를 해봐서 어느 정도의 이제 구조를 이루는지 한번 판단해보고 싶은 상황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항등원을 먼저 정의하고 싶은데, 사실 처음에 그 대각행렬, 상삼각행렬 뭐 이런 거 소개할 때 항등행렬이라는 걸 소개했었는데, 그 녀석이 곱하기에 대한 항등원이 되는 상황이어서 그걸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고 얘기를 할게요. 항등행렬에 대한 definition을 보통 어떻게 표현하냐면, I, 항등원 identity의 I를 따서 이렇게 capital I라고 보통 표현하고, 성분들은 델타 IJ 이렇게 써요. 델타 IJ라고 쓰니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델타 IJ라고 하는 건 뭐냐면 I랑 J랑 같을 때는 1로, I랑 J랑 다르면 0으로 이렇게 고정시킨 걸 델타 IJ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2x2 행렬이었다고 치면 111, 대각성분이 111이고 나머지는 행과 열이 같은 게 아니잖아요. 빵빵빵이 되는 이런 경우를 항등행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행렬을 배우셨다면 단위 행렬이라고 배웠던 그 행렬이 항등행렬이에요. 그러니까 단위 행렬이란 말은 원래 안 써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우리가 고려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항등행렬은 왜 이렇게 정의했냐, 이걸 이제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1, 0, 0, 1 이런 항등행렬을 고려하게 된다면 <clears throat> A, B, C, D를 한번 곱해볼까요? A, B, C, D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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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A를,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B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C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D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반대로 곱해도 마찬가지예요. 0, 1, 1, 0, 0, 1, 그 다음에 A, B, C, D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A를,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B를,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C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D를. 그러니까 결국 곱에서도 이렇게 곱하기에서 왼쪽에 곱하든 오른쪽에 곱하든 원소 자체가 자기 자신이 나오게끔 세팅하는 행렬로서 항등행렬을 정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곱하기에 대한 그러니까 행렬 곱에 대한 항등원이다. 우리가 더하기에 대한 항등원은 영행렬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곱하기에 대한 항등원으로서 이런 항등행렬을 고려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A의 거듭제곱을 해서 I가 나왔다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A 역원 찾아봐 식의 논리가 나오면 A 곱하기 A의 n-1승은 결국 I가 되니까 이거는 A의 역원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이런 개념도 지금 정립을 해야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하기에서 역원을 정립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정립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건 지우고 역원에 대한 개념을 소개해보죠. 네, 그 다음에 소개하고 싶었던 거는 역행렬인데, 역원. 역행렬이라는 게 뭔가 고려를 해보죠. 이렇게 AB랑 BA랑 곱을 취했는데 항등행렬이 나오는 경우에 요 B를 A의 역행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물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만약에 행렬을 배웠다면 뭐 AD-BC분의 1에 그 둘의 순서 바꾸고 마이너스 취해준 게 역행렬이에요 이렇게 배운 그런 교육과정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되니까 역행렬에 대한 정의는 이렇게 이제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냐면 곱에 대한 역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고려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역행렬이 항상 존재하냐, 어떤 수를 곱해도 역행렬이 항상 존재하냐, 이런 걸 따져보면 안 될 것 같은 게 <clears throat> 대표적으로 있는 역행렬만 생각을 해봐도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이거의 역행렬 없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떤 애들이 되고 어떤 애들이 안 되는지 고려를 해보고 싶어요. 근데 숫자 입장에서 봐봐요. 더하기에 대한 항등원 0은 곱하기에 대한 상황에서 역원이 존재할 수 있냐? 없어요. 왜냐면 0분의 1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녀석은 특수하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고려를 하고 싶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행렬 구조 상황에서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은 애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영인자들이라고 해요. 영행렬이 아닌 성분들을. 그래서 일단 역행렬을 먼저 정했고 영인자를 정해보고 싶은데 영어로는 zero divisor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0이 될 가능성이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진짜 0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A랑 B랑 영행렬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근데 A, B를 만났더니 영행렬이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A, B를 영인자라고 해요. 아니면 적당하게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A가 영인자라고 하는 거는 내가 영행렬은 아닌데 영행렬이 아닌 어떤 행렬이 나랑 곱해서 0이 되기만 하면 그걸 영인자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역행렬이 존재하는 거랑 영인자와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이 영인자들도 역행렬이 가질 수 있을까? 이걸 먼저 판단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궁금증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영인자도 역행렬이 있냐? 뭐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네, 우리가 지금 그 행렬식이라는 개념이 아직 없어서 그냥 소개하는 거니까 이런 논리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보통 이러한 역행렬에 대한 표현은 A inverse 정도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진짜 마이너스 1승을 취하는 게 아니라 역원의 의미로 그냥 마이너스 1승을 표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영인자가 역행렬이 있냐라는 거는 귀류법이라는 개념을 이용하면 돼요. 귀류법이라는 건 뭐냐면 어차피 흑백 논리잖아요, 수학은. 그러니까 뭐 있다고 가정을 해서 모순을 일으켜서 없다는 걸 보이거나 없다고 가정을 해서 있는 걸 모순을 일으켜서 있는 걸 보이는 그런 상황을 보이는 게 보통 귀류법이에요. 그러니까 반대 상황을 가정해서 모순을 이끌어내는 게 귀류법인데, 수학은 흑백 논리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논리 체계를 그렇게 엄청 튼튼하게 만들다 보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귀류법을 이용을 해서 한번 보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이제 가정을 할 거냐면 AB는 영행렬이 아닌데 곱을 취해야 하니까 0이 됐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니까 AB를 0인자라고 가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건을 좀 더 주기를 근데 A는 역행렬이 있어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근데 귀찮잖아요. 그래서 가역행렬이라고 보통 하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이라고 하는 거예요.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 이런 상황을 가정을 해놓고 문제를 일으키면 요 가정에 모순이 일어나겠죠. 얘네들은 지금 전제로 깐 거니까 여기서 모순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런 가정을 문제를 일으켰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가역행렬이기 때문에 역행렬이 존재하겠죠. 그건 존재한다라는 건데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거냐면 역행렬이 존재하는 녀석이니까 이렇게 혹은 이렇게 하면 i가 되는 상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다가 A 인버스를 한번 곱해볼까요? 네, 영행렬은 모든 성분들이 0이잖아요. 뭘 곱해도 어차피 0일 거 아니에요. 여기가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상황을 고려해보면 A 인버스와 A의 곱은 I가 될 테니까 I 곱하기 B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항등행렬은 definition상 이게 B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B가 지금 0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전제 상황을 보니까 B는 0인자였고 0인자는 0행렬이 아닌 상황으로 고려를 하는 거니까 0행렬이 나오면 문제가 있는 거죠. 모순. 그러면 뭐가 잘못됐냐라고 하면 이러한 전제 상황에서 A가 가역이라는 가정을 해버리니까 문제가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가 잘못된 거예요? 가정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A가 가역이라고 한 이 가정이 잘못된 거니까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은 행렬이다 라는 걸 보장해 줄 수 있죠. 여기서 AB에 대한 조건을 엄청 줬냐라고 하면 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 케이스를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어떤 AB를 이런 조건만 주면 항상 문제가 일어난 거니까 모든 영인자들은 역행렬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논리를 만든 상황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이런 상황을 고려해 볼 수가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제 하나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가지고 이제 구조를 한번 자, 예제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처음은 <clears throat> 자, A를 가역이라고 가정했을 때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이죠. A transpose 얘가 가역이냐? 이걸 먼저 알아보고 싶고, 두 번째로 고려해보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AB를 가역이라고 했을 때 더한 게 가역일 수 있을까? 그 다음에 곱한 게 가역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가역이라는 성질을 보존해주는 연산은 뭘까? 이걸 고려해보면 되겠죠. 일단 처음 상황부터 한번 생각해볼까요? A가 가역이라는 거는 그런 A 인버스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A 곱하기 A 인버스가 혹은 A 인버스에 A 곱한 게 I다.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인데 결국 A transpose의 역행렬이 존재하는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 상황에다 그냥 transpose를 취해볼까요? 얘네가 지금 I의 transpose랑 같아지는 건데 I는 어차피 대각성분만 1이고 나머지가 빵이니까 행과 열을 바꿔도 어차피 1, 1, 1, 1, 1, 1, 0, 0, 0, 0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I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를 한번 분배해보면 얘는 A transpose의 A 인버스에 대한 transpose. 그러니까 결국 이런 상황에서 보면 A에 대한 역행렬은 A의 역행렬에다가 transpose 취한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 A transpose에 대한 역행렬이 되는 거죠. 이거 지금 무슨 말장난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의미하는 게 다른 거니까 이렇게 고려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어차피 쓸 건 마이너스 t승으로 쓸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이게 수학적인 언어니까 역행렬에 대한 전치랑 전치에 대한 역행렬의 의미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t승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행렬을 역행렬을 잡아줄 수 있을 테니까 가역행렬이야. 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두 번째 상황을 한번 고려해 볼까요? A 더하기 B도 가역이 될 수 있냐, 혹은 A 곱하기 B가 가역이 될 수 있냐, 이런 걸 고려해 보세요. 근데 사실 곱하기에 대해서 역행렬의 의미를 준 게 가역행렬인데 더하기에 대해서 보존이 되는 건 좀 이상하겠죠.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 A를 항등행렬로 둘까요? 그러면 역행렬이 존재하죠. 자기 자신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니까 얘 역행렬이 존재하는 녀석이란 말이에요. 자기 자신으로. 근데 B를 마이너스 i라고 하면 마이너스 i랑 마이너스 i 곱하면 다시 i가 나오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입장에서 보면 둘을 합한 거는 영행렬이 돼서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서 가역행렬이 아닌 거죠. 근데 곱한 경우에 대해서 가역행렬이 될 수 있냐? 이거는 가능할 것 같은 게 AB에다가 뭘 곱해가지고 I를 만들 수 있냐 이거예요. 근데 전제가 뭐예요? AB가 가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B에 대한 역원과 A에 대한 역원, 곱에 대한 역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B 인버스가 있고 A 인버스가 있어서 이 곱을 만약에 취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만나서 항등행렬을 그 다음에 항등행렬에 대한 정의에서 이거는 A, A 인버스가 될 건데 요게 다시 항등행렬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 AB에 대한 역행렬로 B inverse, A inverse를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transpose랑 비슷하게 이렇게 인버스를 취하면 요게 먼저 나오고 그 다음 게 나와야 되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곱에 대해서는 항상 경험치 성립하지 않으니까 이런 순서 조심하셔서 이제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구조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취지는 정사행렬 상황에서 얘기를 할 거예요. 더하기 연산이 있고 곱하기 연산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구조를 줄 거냐면 중요한 역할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죠. 그러니까 쉬운 구조는 굳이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에요. 복잡하고 불편한 구조를 나눠 놓는 게 좋은데, 뒤에 우리가 공들인 작업을 한 거는 곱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곱 입장에서 얘기를 할 거예요. 곱하기를 기준으로. 그러면 특수하게 곱에 대해서 필요 없는 녀석은 영행렬이 있죠. 영행렬은 뭘 해도 안 되니까 영행렬을 이렇게 빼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기준을 나눌 수 있을까 이렇게 고려를 해보고 싶은데, 하나 지금 고려했던 거는 가역행렬들은 어떻게 될까 이걸 고려해봤으니까 이 가역행렬들의 집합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역이 아닌 행렬에는 영행렬도 있었고 뭐가 있었냐면 영인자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대표적인 예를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 0, 1, 0, 0, 0, 1, 0, 0 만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하면 0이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도 0이고, 이렇게 만나도 0이니까 이렇게 영행렬이 만들어서 이런 이제 대표적인 애들이 영인자가 되는 거고, 영행렬이 있고 그 다음에 항등행렬 같은 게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앞에 상황을 보니까 가역행렬들이 곱하기를 취하면 다시 가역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A 꺼내고 여기는 B 꺼내서 만나면 다시 여기 들어오는 상황이 된다는 걸 준 거고, 영인자끼리는 영인자로 다시 돌아가는 건 보장이 안 되겠죠. 왜냐면 지금 상황 봐도 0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는 못하고, 이런 건 한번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C하고 여기는 A가 그럼 만나면 뭘까? 그러니까 영인자랑 가역행렬이 만나면 누가 더 셀까? 이 정도는 생각해보는 게 좋겠죠. 그러면 A, C를 만났을 때 얘는 뭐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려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가역행렬과 영인자와 0으로만 항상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A하고 C가 곱해졌을 때는 0이 될 수 있을까? 이거부터 생각해 볼까요? 왜냐면 지금 영인자는 0으로 가버렸잖아요. <clears throat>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려를 해보면 0이 될 수 있을까를 판단해보고 싶은데, 가역행렬은 무조건 영행렬이 아닌 거고 영인자도 영행렬이 아니에요. 근데 곱을 했더니 만약에 0이 나온다고 치면 A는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0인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어떤 걸 했냐면 가역행렬이랑 영인자는 동반될 수 없다는 걸 보였죠. 영인자가 있는 상황에서 가역을 전제로 깔자마자 모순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애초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순인 거죠. 그러면 가역이면서 영인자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결국 얘는 0이 아니라는 걸 준 거죠. AC는 0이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이 0인자라고 하는 거는 적당한 D가 생겨서 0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AC 입장에서 보면 D를 곱해주면 얘가 뭐가 나올 수밖에 없냐면 0이 나올 수밖에 없죠. C하고 D가 만나면 0이니까. 근데 결합 법칙이 성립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앞으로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방금 뭘 보였냐면 AC는 0이 아닌 걸 보였어요. 0이 아니래요. 네, D는 0이 아닌 걸 들고 와서 얘기를 하는 거일 거 아니에요. 0이 아닌 두 개가 0을 만들어 버렸으니 AC는 0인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가역행렬이랑 0인자랑 만나면 0인자로 끌려 들어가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 이런 구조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 이러한 수 구조와 비슷한 이런 구조를 뭐라고 하냐면 대수적 구조라고 해요. 그러니까 수학을, 이게 선형대수학이잖아요. 선형대수학에 있는 대수학의 그 대수예요. 네, 대수적 구조를 이렇게 이루는데, 우리가 앞으로 이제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가우스 소거법을 우리가 연립 1차 방정식에서 했잖아요. 그거를 행렬 버전으로 바꾸는 작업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나누는 기준을 행렬식이라는 걸 통해서 나누는 작업을 이제 하는 걸로 이제 내용이 이끌어 가는 거니까 이 구조를 알고 있는 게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뭐 편의 문제를 풀 때 기역, 니은, 디귿 문제 같은 거 푼다고 해도 엄청 편하고, 어떤 문제 해결을 하는 상황에서도 도움을 주니까 뭐 이 정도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